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불법 체류자 41만 명, 한 달 새 13,000명이 증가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의 불법 체류자가 41만 명, 네, 증가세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한 달 새에 1만 3천 명이 증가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불법 체류자 활보 신고에도 관계당국은 단속은 뒷짐만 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20여 명 집단 업체 불법 취업 알선자 자국인, 네, 숙소도 오피스텔 2개 층 임대해서 네, 마약 투여 의혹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고를 해도 뒷짐만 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광주 지역의 보호시설이 열악한 데다가 수용자 일부는 코로나19 양성 반응으로 추가 수용이 어려운 실정이라 즉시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많은 사람들이 이 불법 체류자 신고를 해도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정해진 인력과 수요 시설로 인해 지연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관리 능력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관리 능력이 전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불법 체류자 문제가 이 검거된 불법 체류자 돈 주면 도와주겠다, 뭐 변호사 사칭, 이런 사람들도 잡히고, 결국에는 이 지금 일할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네, 그러면서 불법 체류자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전화대출 사기 불법 체류자 6명을 붙잡았다. 달아난 해외 총책도 추적 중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이거 불법 체류자 범죄도 심각한 문제죠. 네, 마약 베개 초콜릿으로 위장 반입한 불법 체류자. 네, 마약 문제, 이런 마약을 베개나 초콜릿으로 위장, 이렇게 들여오기도 하는 거고, 네, 외국인 불법 체류자, 내국인들과 일자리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국인들과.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우선 채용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와야 되는데 이거는 불법 체류자 천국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여성 속옷 등의 마약 밀수한 불법 체류자들 43억 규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불법 체류자가 한 달 새에 1만 3천 명이 증가되고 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에 보면은 관리 능력이 안 돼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해외에서는 이 대사관, 영사관에서 이 비자 장사, 불법 비자 발급, 이러한 비자 비리들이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계속 적발이 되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출입국 사무소나 법무부 직원들이 외국인 관련해서 비자 비리를 저지르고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수사가 돼야 된다. 뿌리를 뽑아야 된다. 그리고 관리 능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금방 50만, 60만 늘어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나중에 이거 해결 못해요. 해결 못하고 이들이 그냥 우리나라의 또 다른 어떤 그 취업망을 형성해 가지고 그쪽을 다 장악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양 간병인 같은 경우에도 거의 중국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의 취업망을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지금 일자리 구하기가 힘든데 더 일자리 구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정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 법무부가 자기 소관이지만 철저하게 이거 연구하고 철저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